안녕하세요. 차트를 가장 심플하게 보는 아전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자, 영상 배속은 1.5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오늘 첫 영상이죠. 피보나치입니다. 피보나치 1편부터 첫 번째 영상, 오늘 영상부터 해가지고 몇 개가 제작이 될지 모르지만, 자, 첫 번째로 피보나치, 기본적인 피보나치, 이 피보나치죠. 이 피보나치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보나치는요. 이 피보나치는 엄청나게 기본이자 뭐랄까 엄청 영향력이 있죠. 영향력도 있고 기본입니다. 기본이지만 이 피보나치로 인해서 뭐라고 할까, 피보나치를 딱 그려놓고 여기서 매수 들어가야지, 매도 들어가야지 뭐 이런 사람도 있고, 피보나치로 원칙을 세운 사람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은 자신의 매매 원칙에 접목을 시켰을 때 도움을 받는 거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이걸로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자신만의 매매 원칙에 접목을 시킬 수 있는 피보나치 내용이 되셔야 합니다. 피보나치는 첫 번째로 이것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로 확장값도 중요하고요. 세 번째, 그러니까 2회에는 아마 확장값이 될 거고, 세 번째 영상에서는 피보나치 채널링이 될 거고, 네 번째 영상, 네네. 일반적으로 뭐 패밀리 영상과 로얄 패밀리 영상 뭐 이렇게 나뉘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제일 마지막 영상이 피보나치 채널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영상이. 그리고 추세선도 지금 영상이 제작이 돼 있으니까요. 가서 재생 목록 보시면 1에서 7, 7편까지 있습니다. 1에서 7편까지 그걸 꼭 보시길 바래요. 피보나치도 추세선과 피보나치만 조합을 해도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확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피보나치는 어디가 중요한가라고 얘기를 하면 0.382, 여기 0.5, 0.618 이곳이 정말 중요해요. 정말. 자, 그러면 alt는 어디가 중요하냐? 0.786도 중요합니다. 0.786. 자, 제가 그런 얘기 예전 그 일기분들이 있거든요. 일기분들한테 항상 했던 얘기들은 뭐냐면 BTC가 0.618 구간에 오면 정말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찌됐건 0.618 구간에서 반등을 하죠. 하락을 추겠지만 0.5 구간에서 반등, 5 구간에서 반등, 그 다음에 부딪히고 여기 0.382 뚫고 0.382 부딪히고 떨어져서 0.618에서 반등. 자, 이것만 봐도 지지 저항이 보이잖아요. 그죠? 이것만 봐도 지지 저항이 보이지만 이거대로 지지 저항을 무조건 믿고 매수를 걸고 이러면 안 됩니다. 캠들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여기서 힙스로 내려왔지만 0.38에서 찍죠. 0.382 찍고 올라가죠. 이런 모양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중요한 거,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남기면 이 꼬리 잡아먹으러 거의 언젠가 오더라고요. 언젠간 오니까요. 너무 상방으로만 너무 보지 마시고, 자, 추세선 이렇게만 그어놔도 여러분들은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인 거를 분명히 알 수 있다라고 몇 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채널링이란다. 피보나치를 이렇게 찍어봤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저점과 이 고점을 찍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되냐면 0.5 구간이죠. 0.5 구간 지지 올라갑니다. 0.382 구간 지지 올라갑니다. 0.236, 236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0.5에서 잡고 236을 지지하는 거 보면 이거 올라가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0.618, 자, 0. 뚫고 0.618 지지 가죠. 뚫고 0.618 지지 가죠. 그러면 0.5까지 얘가 뚫어줬으니까 0.618 지지하면 얘가 0.382까지 무조건 가겠다. 근데 0.382를 빵 뚫고 지지를 해주죠. 그럼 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반등 파동이 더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도 되게 제가 항상 그 알트코인들 가성비 타점에 대해서 지지 저항 막 라인 그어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기초들이 있어야지만 이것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기초? 어떤 기초일까요? 이 기초입니다. 어떤 기초냐면, 잠시만요.
이 기초가 있어야 여러분들은 매매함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면은 제가 지금 얘기하는 말 속에 들어있거든요. 그 기초들이. 그 기초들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얘가 여기서 떨어집니다. 0.382 찍죠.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을 했지만 여기 뚫렸죠. 아무튼 뚫어서 지지, 지지, 뚫고 지지하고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파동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그러면 이 친구의 파동은 어떻게 되었냐라고 하면 여기가 저점이었겠죠. 여기가 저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얘는 0.786까지는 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0.786 구간까지 온다라는 거는 정말 정말 크게 드문 일이고요. 드문 일이고, 아무튼 그걸 떠나서 786 구간까지 오진 않았지만, 자, 여기서 첫 번째 파동이 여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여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786 구간이 아니라 618 구간도 찍지 못한 게 돼버리죠. 근데 하지만 여기에서 파동이 시작된 건 맞아요. 하지만 완전 큰 파동은 저쪽이지만 여기서 여기까지가 원래 한 파동입니다. 여기서 저기까지가 한 파동, 한 파동입니다. 요 꼭대기까지가 한 파동입니다. 여기가 꼭대기가 한 파동이 아닌 줄 알았지만, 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이제 꼭대기가 찍어지면서 내려갈 때, 아, 이게 한 파동이었구나. 자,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파동이었구나. 이 고점까지가 라고 느끼셔야 됩니다. 느끼셔야 돼요. 그러면 또 아까 끼는 저 완전 첫 번째 거기서부터 찍었을 때는 618 구간이었지만 여기도 똑같이 618 구간 지지를 하죠. 여기도 지지, 지지, 저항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1시간 봉이나 이런 거, 지금 1시간 봉이 오르고 있죠. 오르고 있죠. 그렇다고 하면 자, 여기서 한 파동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반등을 할까 라고 했을 때 얘가 0.236 했으니까 0.382 요 구간이 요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겠죠. 또 뚫고 나서 얘가 여기까지도 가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되겠죠. 피보나치로 본다면 이런 걸 체크해야 되겠죠. 또 여기까지 체크를 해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야 된다. 하지만 피보나치로만 지지 저항을 보는 건 정말 안 좋은 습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거는 정말 좋지 못해요. 특히 단기봉으로 갈수록 그 지지 저항은 신뢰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걸로 예측을 해가지고 예측성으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시드는 청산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자, 오늘 영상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피보나치 0.5, 0.382, 0.618, 0.786, 78, 786, 786 이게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피보나치 확장값, 이것도 써야 되고 피보나치 확장값도 써야 되고 피보나치 채널링도 써야 됩니다. 그렇게 써야 되고, 또 거기서 심화로 들어가면 피보나치 확장값 찍는 방법도 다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으시잖아요. 여러분들 피보나치 확장값 뭐 다음 영상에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으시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으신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피보나치 채널 확장값에서도 또 어디 부분이 중요한지 또 뭐가 중요한지 이런 것들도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 피보나치 확장값을 할 거고요. 여기서도 피보나치 채널링 한번 찍어볼까요? 피보나치 채널링을, 피보나치 이거 피보나치를 한번 고점을 찍었더니 얘가 786짜리 밑으로 떨어졌죠. 그러더니 어떻게 돼요? 반등하죠. 자, BTC나 alt 차트나 다 반등 파동에서 0.786 이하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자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추세선까지 접목을 하면 엄청난 도움을 받겠죠. 그죠? 추세선까지 하시면 엄청난 도움을 받을 거고, 또 여기서 한 파동이 여기 있죠.
자, 올라간 파동이 하나잖아요. 그래서 딱 찍어봤더니 이 친구가 지지를 받지만 결국에는, 자, 그래서 이런 예측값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했으니까 지지받고 올라가겠지? 라고 했는데 지지받고 어떻게 올라가는 척 날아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예측값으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고요. 피보나치 확장값 할 때 이것도 같이 접목하는 것을 다시 해드릴 거니까, 저 상세히 해드릴 거니까 이거는 간략하게 맛보기로 보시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0.5, 0.382, 0.618, 0.786은 가장 중요하고 유심히 봐야 한다. 다만 예측으로 피보나치만으로 예측, 지지 저항으로 예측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는 건 바보짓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고 성투하세요. 성투.